제가 또 머리핀을 후원받았어요. 예, 제가 머리핀을 살면서 진짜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그래도 또 주셨으니까 방송에서도 꼭 하기로 약속했거든요. 안 하면 또 은퇴해야 되기 때문에 또 한 말 안 지켰으니까. 아, 나 승준이 형 거, 아, 기다려봐. 영상, 영상 좀 보고 올게요, 여러분들. 기다려봐요. 후아유 핀 꼽는 영상.
어, 드디어 그가 개방 핀을 꽂습니다.
왼쪽에 한 발!
아니 신스킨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.
오른쪽에 한 발!
아. 예. 드디어 드디어.
됐어요 이제.
아, 잠깐만, 근데 내가 이걸 해야 된다고? 아, 진짜 해야 된다고? 아, 여러분들, 근데 저 얘기도 저 진짜 이미지 있는 사람이에요, 진짜. 저도 다, 어? 그, 다 있는 사람이라고요. 개그맨이 아니라 저 프로게이머예요. 일단 핀 소개부터 갈게요, 여러분들. 유튜버 감성으로다가. 자, 오늘 착용해볼 핀은 페코, 페코 모양 똑딱핀 맞나? 어? 고장난 거 아니지? 아닌가? 어, 왜, 왜 이거 들려? 어? 어, 원래 이런 건가? 어, 어. 네? 이렇게 하는 거라고? 아, 근데 진짜 여러분들 저 프로게이머 이런 것까지 해야 된다고요, 진짜로? <gasps> 여러분들 저 왜 그래요? 저한테 저 프로게이머라고요. 해야지. 음. 근데 또 할 거면 제대로 해야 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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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와, 멘탈, 와, 두 가닥, 어, 두 가닥, 아, 아, 너무 아파. 와, 진짜 너무 아파. 아, 제 탈모, 와, 제 진짜 책임지세요. 와, 와, 저 탈모 주셔야 돼 이거 다음에. 와, 와, 진짜 내 소중한 두 가닥, 와.
그때 눈물을 흘리는 은석 씨.
잠시만, 잠깐만. 아, 진짜 조금만 더 기다려봐. 아, 나 아직 못 보겠어. 아, 진짜 이거 맞아요?
핀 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만원. 만원 벌기 힘드네요, 여러분들. 아, 그래, 그래도 만원 주셨으니까.
감사합니다. 아, 아, 또 시작됐다. 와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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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새 터득했다. 와, 레전드. 왜, 빈 때문에. 아니, 제가
마카님, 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끝나고 사인 받을 수 있는 거나요? 어디서 일정 확인 가능할까요?
그거는 일정은 저희는 따로 뭐 없고 저희는 그냥 매일 합니다. 경기 끝나고. 아니면은 제가 경기를 좀 너무 뭐 저희 좀 멘탈 나갈 정도로 뭔가 좀 이상하게 진다 하면 이제 인사라도 드려 가는 식으로 하지 않을까요, 아마. 그래도 경기 아무리 멘탈 나가도 그래도 와주신 분들에 대한 예의는 아니니까 그냥 가는 건. 그래서 뭐 그런 식으로 이제 꼭 인사라도 하고 가니까 뭐 그냥 저희 이제 경기 끝나면 이제 예, 오시면 됩니다. 그 포토부스 쪽 사람들 많이 서 계시면은 이제 거쪽 한번 기웃거리시면 아마 이제 오면서 이제 열심히 챌린지 찍고 있을 거예요. 막 나니가 스킨 막 이런 거 하고 있고 막 핀 꽂고 있고 막 뭐 하고 있을 거예요, 열심히.